안녕하세요. 소금이 집사입니다. 고양이 수면 자세로 주변 환경이 좋지 않거나 집에 불안함을 느끼는지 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? 저는 고양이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소금이를 구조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소금이가 자는 모습을 보고 왜 이렇게 자는 걸까 하는 의문을 가진 적이 있는데요. 너무 궁금해서 알아본 결과 고양이 수면 자세로 현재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고양이의 수면 자세로 알 수 있는 것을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, 식빵 자세. 식빵 자세는 내 발을 몸에 말아넣은 자세입니다. 고양이에게는 흔한 자세이지만 휴식이 아닌 숙면 자세라면 고양이가 환경의 불안함을 느낀다는 것입니다. 내 발이 땅에 닿아 언제든 도망갈 수 있는 자세여서 긴장도가 높다는 의미입니다. 소금이가 초반에 이 자세로 자고 있어 의문을 가졌던 자세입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저와 신뢰가 많이 쌓여있지 않은 상태였고 집 역시 안전하다는 믿음이 없었던 장소였던 것입니다. 이럴 땐 충분한 사냥놀이와 집안 곳곳에 간식을 놓아 고양이가 집안을 둘러보며 영역을 점점 넓혀 안전하다는 걸 확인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옆으로 누워서 자기. 이 자세는 환경의 안정감을 느끼고 신뢰하고 있다는 자세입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도망가기 힘든 자세여서 그만큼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. 추가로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몸을 말아 있는 자세로 양모나이트라는 자세가 있습니다. 이 자세는 주변 온도가 추워 체온 유지를 위해 몸을 말아서 자는 것입니다. 양모나이트 자세로 자는 걸 발견했다면 집 온도가 너무 춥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. 소금이는 특히 겨울철에는 항상 이불 속으로 들어가서 잠을 잡니다. 이렇게 고양이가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배를 보여주며 자는 자세. 고양이에게는 배를 공격받았을 때 가장 위험한 부위이기 때문에 배를 보이고 잔다는 건 그만큼 주변 환경을 믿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또한 내 발이 땅에 닿지 않아 도망치기 가장 힘든 자세입니다. 도망치거나 공격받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어 편안하게 자고 있다는 것입니다. 고양이가 가끔 식빵 자세로 잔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항상 식빵 자세로 자거나 소파 밑 혹은 숨어서 잔다고 한다면 어디가 아픈 건 아닌지 영역의 불안함을 느끼는 건 아닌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.
병원에 방문해 보거나 혹시 이사로 인해 새로운 환경이라면 고양이가 새로운 영역을 탐험하고 적응하는 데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. 또한 고양이가 집사의 몸에 붙어서 자는 경우가 있는데요. 또 저와 함께 잠자리에 들 때 제 배 위에서 누워있다가 발 밑으로 가서 잠을 잡니다. 이처럼 집사와 붙어서 자려고 한다는 건 그만큼 집사를 사랑하고 신뢰하고 있다는 표현입니다. 저는 그 덕분에 허리가 조금 아프지만 소금이가 저를 그만큼 믿고 사랑한다는 표현임을 알기에 너무 행복하게 잠을 잡니다. 우리 집사들과 고양이 모두 항상 행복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집사와 고양이 모두 행복해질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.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